상대방의 눈덩이가 훨씬 더 크면은 제가 날아가게 되겠죠. 와!
도로시 게임즈.
요시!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로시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스노우볼 게임입니다. <laughs> 잠깐만, 다시 녹화할게.
요시.
요시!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로시입니다. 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스노우볼 게임입니다. 어떤 게임일지 한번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죠. 스타트.
요시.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이렇게 공을 굴려가지고요. 아! <laughs> 잠깐만. 공을 굴려가지고 상대방한테 날려주시면 됩니다. 근데 상대방의 눈덩이가 훨씬 더 크면은 제가 날아가게 되겠죠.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잠깐만.
요시.
제가 이번에는 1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못하시네요. 아니야, 내가 이거 방송 안 켰을 때는 굉장히 잘했거든? 굉장히 잘했는데 이상하게 방송 키고 나니까 <laughs> 굉장히 못하네. 자, 보세요, 보세요. 이렇게 눈덩이를 굴려가지고 상대방을 쳐주고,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이거는 1등을 하기 위해서는 안 싸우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기들끼리 싸우게 냅둬야 돼요. 최대한 무시하고 이렇게 날려버리고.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한 사람을 날려버리면 플러스 2점이 됩니다. 둘, 1등 하나, 이번에 1등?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보내, 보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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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아! <laughs> 오케이. 1등. 이렇게 1등 하는 게임입니다.
요시.
제가 얻은 스킨들을 보여드릴게요. 한 3, 4일 정도 게임을 한 것 같은데 얻은 스킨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얻으시는 스킨인데요. 레벨업을 하면 할수록 점점 스킨들이 세워지고, 이거는 7일 동안 출석 체크를 하면 로봇을 얻게 된대. 그리고 레벨업 하거나 게임을 점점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가 오픈되고요. 이 산타는 토너먼트 있거든요. 토너먼트에서 1등을 한 5번인가 6번 하면은 산타 스킨을 줍니다. 그리고 바다표범, 요걸로 해볼까? 바다표범을 한번 해보죠.
요시.
자, 이번에도 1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방송 보시면서 이 게임 하고 계시다는 분들이 있어서 잘하면 시청자분들하고 만날 수도 있지만, 진격의 바다 표범! <laughs> 자, 공 굴렸다 하면 그냥 바로 다 죽살이에요. 바로 죽음. 과연! <laughs> 야, 바다 표범 엄청 강력한데? 강력한데 임마! 1등! 와! 대박이야, 대박.
요시.
눈사람도 있어요. 눈사람을 여러분들 얻으실 거면 이 눈사람은 눈덩이를 크게 굴리고 있으면은 눈사람이 자동으로 해금이 되거든요. 눈덩이를 계속 굴리세요. 계속 굴리면 여러분들도 공짜로 눈사람을 얻으실 건데 <laughs> 자, 일단은 조금 살아남아야지 될 것 같다. Oh my god. 오, 야야야, 큰일 날 뻔했어. 자기네들끼리 싸우게 냅둬야 돼. 나한테 오지 못하게 해야 돼. 자, 굴려주고 살짝 피해주고. 아까 못한다고 했던 사람들 어디 갔어? 잘 보세요. <laughs> 밀어주고 밀어주고 몸으로 밀어. 정 안 되면 몸으로 밀어. 눈 안 굴릴 것 같으면 몸으로 밀어. <laughs> 이야.
요시.
마지막 스킨은 대한민국으로 할게요. 요 국기가 달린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요시.
자, 과연 시청자분들이 스리실적 있을만한 이 랜덤 맵에서 과연 도로시가 1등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자, 땅이 없어지기 전에 재빨리 밀어버리고 밀어버리고 밀어버리고. 야, 이 정도면 인간 번복하다 진짜 내가. 와, <laughs> 나이스. 누가 도로시라고 닉네임 돼 있어. 저 사람도 도로시야. 와, 오, 도로시 선수. 아, 이렇게 좋을 순 없어요. 이렇게 좋을 수 잠깐만. 야, 쟤 뭐야? 파이터 왜 이렇게 잘해? 누구야? 미니 도로시가 있습니다. 미니 도로시 사라지시고요. 1등. 나이스.
요시.
오늘 했던 게임 스노우볼 게임이었습니다. 실시간 이제 온라인으로 하는 게임이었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